성남시의 유서 깊은 조직폭력배, 국제마피아파. 이른바 국제파라 불리는 악명 높은 범죄 조직입니다. 이들은 팔십 년대 후반 결성되어 구십 년대에 들어 본격적으로 세력을 키워갔습니다. 업소 보호비 명목으로 지역 업소들로부터 돈을 뜯어내거나 불법 카지노, 성인 피씨방, 건설 현장 이권 사업, 사채업 등 다양한 범죄 활동에 손을 대며 몸집을 키워왔죠. 성남 내 여러 조폭들과 대립하던 국제파는 이천 년대 초 성남을 완전히 장악하며 최대 범죄 조직이 됩니다. 그렇게 국제파는 성남 구시가지와 분당 신도시를 중심으로 각종 유흥업소와 불법 도박장 등을 독점했고 성남 내 건설 현장의 주요 이권에 개입해왔죠. 그리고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후보인 이재명이 이 범죄 집단 국제파와 직간접적인 관계가 있다는 이야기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객관적으로 확인된 팩트만을 바탕으로 이재명과 이 조폭들의 이상한 관계에 대해 짚어봅시다. 이천육 년 서울 강동구에서 끔찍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모녀가 살인을 당한 사건입니다. 범인은 헤어진 여자친구에게 앙심을 품고 그녀가 살던 집에 찾아갔는데요. 그의 손에는 삼십삼 센티미터의 칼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는 그 흉기로 전 연인과 그 어머니를 잔인하게 살해합니다. 피해자들의 시신에서는 무려 각각 열아홉 개, 열여덟 개의 자상이 발견되었습니다. 범인은 심지어 전 연인의 아버지마저 살해하려 했는데요. 아버지는 이로부터 도망가는 과정에서 오 층에서 뛰어내렸고 중상을 입었습니다. 범인의 정체는 성남 국제마피아파에서 소위 칼을 가장 잘 쓴다며 에이스라 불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재명의 조카입니다. 이재명은 조카가 저지른 이 엽기적인 살인사건을 변호해줬습니다. 일 심, 이 심 재판의 변호인으로서 가해자가 심신미약 상태에 있었다며 감형을 주장했죠. 하지만 이재명의 조카는 결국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사건만으로도 매우 놀라운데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이천십팔 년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는 이재명과 국제마피아파의 관계를 조명했는데요. 이재명은 제작진과의 통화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남이 좁은 곳이고 자기 이종 조카가 중학교 다닐 때 국제파에서 활동했다며 본인이 그 애를 네 번 변호해줬다고 합니다. 국제파와의 직접적인 관계는 부인하며 조카인데 어떡하냐고 호소했죠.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조카는 앞에서 언급한 에이스 칼잡이 살인자 조카와는 또 다른 인물입니다. 가족 중 최소 두 명이 국제파와 연관되어 있고 이재명은 변호사로서 그들을 변호한 겁니다. 이재명은 그것이 알고 싶다 제작진과의 통화에서 미성년자였던 조카를 변호했던 것처럼 이야기했지만 이후 나온 언론 보도를 보면 실상은 달랐습니다. 이재명은 이 조카가 성인이 된 이후에 저지른 범죄도 변호해줬죠. 문제의 조카는 천구백구십구 년 성남에서 길가에 주차되어 있던 승용차의 창문을 깨고 차량을 절도했는데요. 이재명은 이십 대 초였던 그를 변호해줬습니다. 이천오 년에도 비슷한 방식으로 차를 훔치려다가 붙잡혔고 마찬가지로 이재명이 변호를 해줬습니다.
이천오 년 법원 판결문을 보면 이 국제파 출신 또 다른 조카에게는 최소 다섯 개의 전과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이 여러 차례 그의 변호를 맡은 겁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그럴 수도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재명의 가족 중 두 명이 국제파 출신 조폭이고 이재명은 그들이 가족이기에 변호한 겁니다. 이재명 가족 중 최소 두 명이 국제파 조폭인 건 그저 우연일 수 있고 가족으로서 그들을 변호해줬다는 건 납득할 수 있는 해명입니다. 이것뿐이었으면 저는 영상을 만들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재명은 가족 관계가 아닌 국제파 조폭들, 심지어 국제파의 간부마저 변호했습니다. 반복적으로요. 언론에 의해 확인된 사건들을 보시죠. 이천칠 년 국제파 조직원들이 무더기 검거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국제파 조폭 육십일 명이 검거되어 그중 사십칠 명이 기소된 거대한 사건. 이 사건에서 이재명은 A씨와 B씨 두 명의 조폭을 변호합니다. 먼저 천구백칠십육 년생 A씨. 재판부는 그를 국제파의 리더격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조직 구성에 참여했던 주요 간부 중 하나라고 하죠. A씨는 길을 가던 행인이 자신을 기분 나쁜 표정으로 쳐다봤다는 이유만으로 조직원들과 함께 집단 폭행을 가했던 사람입니다. 쇠파이프, 벽돌, 깨진 유리조각, 가판대 등 온갖 흉기와 물건을 동원해 끔찍한 폭력을 저질렀던 사람이죠. 천구백팔십오 년생 국제파 조직원 B씨 역시 비슷한 이유로 무고한 사람들을 폭행해 재판에 넘겨졌었던 흉악한 범죄자입니다. 지나가던 한 시민이 국제마피아파 조직원인 자신에게 인사를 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우리가 누구인지 모르냐, 왜 인사를 하지 않느냐며 한 업소의 화장실로 끌고 가 폭행했죠. 문신 시술업자를 불러서 모텔에 감금한 후 천만 원 상당의 문신을 시술하게 한 후 대금을 지급하지 않고 오히려 폭력을 휘두르는 만행도 저질렀습니다. 이천칠 년 국제파 무더기 검거 사건으로 재판에 넘겨진 이 둘은 자신들의 변호사로 이재명을 불렀습니다. B씨는 이 재판 이후 위증과 위증교사 혐의로 또 기소됐는데요. 이때도 이재명이 그를 변호했습니다. 이재명이 B씨에게 서른여섯 차례 반성문을 제출하도록 했고 그런 변호 전략 끝에 B씨는 고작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받았죠. 물론 B씨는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국제파 조폭 활동을 하며 최소 십여 건의 추가 범죄를 저질렀고 두 차례나 구속되었습니다. 이천칠 년 사건으로 A씨, B씨와 함께 재판에 넘겨졌던 국제파 간부 칠십오 년생 C씨의 사례도 있습니다. 당시 이재명은 C씨를 직접 변호하진 않았는데요. 언론에 의해 C씨가 주목을 받은 이유는 성남 국제파 출신 조폭들의 소셜미디어 등에서 C씨가 이재명을 비롯해 이재명의 측근 정치인들과 여러 차례 사진을 찍은 게 확인되었기 때문입니다. 언론에 따르면 지금 사진 속 이재명이 본인 집무실에서 어깨를 짚고서 함께 사진을 찍은 이 사람이 국제파 C씨입니다. 이 말고도 이재명과 함께 찍은 다른 사진이 있죠. 한 페이스북 이용자는 이재명이 단식 농성을 하던 때 C씨가 이재명 경호를 하고 있었다면서 고마움을 표하며 사진을 찍어 올리기도 했습니다.
씨씨는 이뿐만 아니라 이재명 대선 캠프 소속 안민석 전 의원, 은수미 전 성남시장 등과도 가까운 사이인 듯 사진을 찍은 바 있습니다. 이렇듯 이재명은 변호사 시절 여러 차례 국제파 조폭들을 위해 일했습니다. 끔찍하고 엽기적인 살인을 저지른 국제파 조폭 출신 가족을 변호한 건 물론 국제파의 리더격이라 칭해지는 사람을 위해 법정에서 싸웠습니다. 이러니 이재명의 과거에 대해 의혹이 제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범죄 영화에 나오는 그런 조폭전담 변호사 출신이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죠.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 제작진이 이재명에게 이러한 의혹에 대해 물었을 때 이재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시에 그 사람들이 자기는 조폭이 아니라고 주장을 했다고요. 이재명 본인은 억울함 없는 사회를 위해서 노력했는데 억울하다고 하는 이 사람들을 내칠 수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전혀 납득할 수 없는 변명이죠. 이재명이 조폭들을 변호한 시점에 이들에게는 이미 폭행죄 등 중범죄 전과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게다가 본인이 변호한 조폭 사건에서 유죄를 받은 사람을 이후에 또 변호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조폭인 줄 몰랐다고 주장하는 건 터무니없는 소리죠. 이렇게 살인자를 비롯해 조폭 간부까지 변호했던 이재명은 이제 와서 본인이 과거 인권 변호사 활동을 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재명이 성남시장이 되기 전까지 이천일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변호한 형사사건 중 확인된 인권 변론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언론이 판결문 서른 건을 입수했는데 그중 스무 건 이상이 살인, 강간, 폭행, 횡령, 사기, 음주운전, 문서위조, 성매매 알선 관련이었습니다. 가족이 국제파 출신이고 국제파 간부를 포함해 반복적으로 조폭들을 변호하고 심지어 조폭 출신들이 정치인 이재명 주변을 어슬렁거리며 여러 차례 사진들까지 찍힌 상황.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결정적으로 이재명의 수행비서가 있습니다. 수행비서는 그야말로 정치인의 수족입니다. 단순히 정치인의 차를 몰아주고 심부름을 하는 걸 넘어서서 정치인 바로 옆에서 모든 일정을 함께 소화하며 손과 발 역할을 하죠. 정치인의 공무는 물론 전화통화부터 만나는 사람, 사적인 일까지 그야말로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고 보필하는 만큼 정치인은 본인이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사람, 보안이 확실한 사람을 수행비서로 채용합니다. 이재명의 수행비서 김씨는 이천십사 년 이재명이 성남시장이었던 시절부터 함께했는데요. 이재명이 이천십팔 년 경기도지사에 당선되자 김씨는 경기도청 지사실 의전비서에 채용되었고 이후 이재명이 이십 대 대선에 출마하자 비서직 사표를 내고 이재명 캠프에서 활동했습니다. 심지어 대선 이후 이재명이 당대표가 되었던 이천이십이 년 말에는 민주당 국장급 당직자로 채용되기까지 했죠. 이 과정에서 내부 공고도 없었다고 합니다. 민주당의 한 관계자는 언론에 이재명 대표 취임 이후 갑자기 김씨가 채용됐다며 측근 특혜 관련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이 수행비서 김 씨에게 전과가 있습니다. 그는 이천구 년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기소되었죠. 집단흉기 등 상해 혐의였습니다. 그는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받았는데요. 바로 이 사건에 성남 국제마피아파가 엮여 있습니다. 이천칠 년 국제파는 성남 분당의 한 오피스텔 용역 건물을 빼앗기 위해 폭력 사태를 일으켰는데요. 김 씨는 이 사건에 가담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김 씨는 기존 보안용역업체가 철문을 잠그고 저항하자 철문을 뜯어낸 후 그들을 끌어내 집단 폭행했습니다. 그렇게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 오 년 후 갑자기 이재명의 수행비서가 된 겁니다. 이런 사실이 뒤늦게 밝혀지며 논란이 일자 이재명 캠프 측은 수행비서 김 씨가 당시 현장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처벌받은 것이고 조폭과는 연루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니까 조폭과 관련이 없는 민간인이 조폭들의 패싸움에 끼어들어 문을 닫고 저항하는 사람들을 끌어내 폭행했다는 겁니다. 국제파 조폭들과 함께요. 상식적으로 전혀 납득이 안 되는 해명이죠. 지금까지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도대체 이재명과 국제파는 무슨 관계일까요? 엽기적인 살인을 저지른 조카는 국제파에서 에이스라 불리는 칼잡이였고 이재명은 그를 변호했습니다. 또 다른 조카도 국제파 조직원이었고 이재명은 그를 변호했죠. 뿐만 아니라 국제파의 리더도 변호했고 조폭 사건으로 유죄를 받은 범죄자를 반복적으로 변호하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최측근인 수행비서가 국제파와 함께 폭력 사태를 일으킨 사람이라는 것까지 밝혀진 상황. 저는 지금 무책임한 의혹을 제기하거나 음모론을 퍼뜨리려는 게 아닙니다. 객관적으로 검증된 사실만 보더라도 이재명이 국제파와 직간접적인 관계가 있다는 건 명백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한 명의 국민이자 유권자로서 알 권리가 있습니다. 이대로 대통령이 될지도 모르는 사람이 도대체 조폭들과 무슨 관계를 가진 건지에 대해서 말입니다. 그리고 이재명은 이 나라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출마한 사람으로서 이 의혹에 대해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 해명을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이재명을 지지하냐 지지하지 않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수준에 관한 문제입니다. 추악한 조폭 관련 의혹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에 대한 납득할 만한 해명 없이 대통령 자리에 오른다는 건 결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게 상식입니다. 우원재였습니다.